기미 독립선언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 운동에 맞춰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당시 일제강점하에 있던 조선의 독립을 국내외에 선언한 글로 삼일 독립선언서라고도 불린다. 최남선이 초고를 작성하였고 삼십삼 인이 서명하였다.
선언서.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하노라. 이로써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평등의 큰 뜻을 밝히며 이로써 자손만대에 알려 민족 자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하노라. 반만년 역사의 권위에 기대어 이를 선언함이며 이천만 민중의 성충을 합하여 이를 널리 밝히며 민족의 오래도록 변함없을 자유발전을 위하여 이를 주장함이며 인류적 양심이 드러남에 따른 세계 개조의 기회에 따라 함께 나아가기 위하여 이를 제기함이니 이것이 하늘의 뜻이며 시대의 대세이며 전인류가 함께 생존하고 같이 살아나갈 권리의 정당한 움직임이니 하늘 아래 어떠한 것이든 이를 막거나 억누르지 못할 것이니라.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 강권주의의 희생을 비롯하여 역사가 시작된 이래 몇천 년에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겪은 지 지금까지 십 년이 지났으니 우리 생존권을 빼앗긴 것이 무릇 몇이며 정신적 발전에 장애가 됨이 무릇 몇이며 민족적 존엄이 훼손된 것이 무릇 몇이며 새로움과 독창으로서 세계문화의 큰 흐름에 기여하고 도움을 보탤 기회를 잃은 것이 무릇 몇인가. 아, 슬프도다. 오랜 억울을 드러내려 하면, 지금의 고통에서 벗어나려 하면, 앞날의 위험을 없애려 하면, 억눌려 사그라진 민족적 양심과 국가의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마다 정당한 발달을 이루려 하면, 가엾은 아이들에게 괴롭고 부끄러운 재산을 물려주지 아니하려면, 자자손손에 오래도록 완전한 경사와 복을 이끌어 맞이하게 하려 하면, 가장 크고 급한 일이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니. 이천만 민족이 사람마다 마음속에 칼을 품고 인류의 공통성과 시대 양심이 정의의 군대와 인도의 무기로서 지켜주고 도와주는 오늘, 우리들은 나아가 가짐에 아무리 강하다 한들 꺾지 못하랴, 물러가 행동함에 어떠한 뜻도 펼치지 못하랴.
병자 수호조규 이후 때때로 굳게 맺은 약속을 저버렸다 하여 일본의 신의 없음을 죄주려 하지 않노라. 학자는 강단에서, 정치가는 실제에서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것들을 식민지의 것으로 보고 우리 문화민족을 야만인처럼 대우하여 한갓 정복자의 쾌락을 탐할 뿐이요. 우리의 오랜 사회기초와 뛰어난 민족 심리를 무시한다 하여 일본의 위리 없음을 꾸짖으려 하지 않노라. 자기를 채찍질하기에 바쁜 우리는 남을 원망하고 꾸짖을 겨를이 없노라. 지금을 꼼꼼히 준비하기에 바쁜 우리는 옛일을 죄주고 따질 겨를이 없노라. 오늘 우리가 맡은 바는 다만 자기 건설만 있을 뿐이요. 결코 남을 파괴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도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서 자신의 새로운 운명을 펼쳐나가는 것이요. 결코 오랜 원한과 잠시뿐인 감정으로서 남을 시세우고 미워하여 물리치는 것이 아니로다. 묵은 사상과 묵은 세력에 속박된 일본 정치가가 공을 세우기 위해 희생이 된 부자연적이고 불합리한 잘못된 상태를 바로잡아 고쳐 자연스럽고 합리적인 바른 길과 원칙으로 돌아오게 함이로다. 애초부터 민족적 요구로서 나오지 않은 두 나라의 합병의 결과가 끝으론 임시방편적인 위협과 차별적 불평, 꾸며진 통계 숫자로 이익과 손해가 서로 다른 두 민족 사이에 영원히 화합할 수 없는 원한의 구덩이를 더욱 깊게 만드는 지금의 실정을 보라. 날래고 밝은 과감함으로써 묵은 잘못을 고치고 참된 이해와 동정에 기초한 우호적인 새로운 국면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서로 화를 쫓고 복을 불러들이는 지름길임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아닌가. 또 분을 품고 원한을 쌓은 이천만 민족을 위력으로서 억누르는 것은 다만 동양의 영구한 평화를 보장하는 길이 아닐 뿐 아니라 이로 인하여 동양 안위의 주축인 사억만 중국인이 가지는 일본에 대한 염려와 의심을 갈수록 두텁게 하여 그 결과로 동양의 모든 판국이 함께 넘어져 망하는 비참한 운명을 가져올 것이 분명하니. 오늘 우리의 조선 독립은 조선인으로 하여금 정당한 삶을 누리게 하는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그릇된 길에서 벗어나 동양을 붙들어 지탱하는 무거운 책임을 온전히 이루게 하는 것이며, 중국으로 하여금 꿈에서도 피하지 못하는 불안, 공포에서 탈출하게 하는 것이며, 또 동양평화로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평화 인류 행복에 필요한 계단이 되게 하는 것이니 이 어찌 구구한 감정상 문제이리요.
아, 새로운 시대가 눈앞에 펼쳐지도다. 위력의 시대가 가고 도의의 시대가 오도다. 과거 전세기에 갈고 닦아온 인류적 정신이 바야흐로 새 문명의 빛을 인류의 역사에 비추기 시작하도다. 새 봄이 세계에 와 만물이 되살아나기를 재촉하는 또다. 매서운 추위에 숨을 겨울잠 자듯 쉰 것이 그 시대의 형세라 하면 따뜻한 바람과 볕의 위세와 명성을 떨치는 것은 이 시대의 형세이니 천지에 돌아온 운수를 만나고 세계에 변하는 흐름에 탄 우리는 아무 주저할 것이 없으며 아무 거리낄 것 없도다. 우리의 고유한 자유권을 보전하여 자유로운 삶을 누릴 것이며 우리의 넘쳐나는 독창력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세상에 민족적 우수성을 맺어나갈지로다. 우리가 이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하며 진리가 우리와 함께 나아가는 또다. 남녀노소 없이 암울한 낡은 옛집에서 활발히 일어나 만물의 현상과 더불어 흔쾌한 부활을 이루게 되도다. 오랜 조상이 우리를 도우며 전세계 기운이 우리를 밖에서 지켜주니 시작이 곧 성공이라. 다만 눈앞의 빛으로 힘차게 나아갈 따름이다. 공약 삼 장 하나. 오늘 우리의 거사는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하는 민족적 요구이니 오직 자유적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그에 벗어난 행동을 하지 말라. 하나. 마지막 한 사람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히 발표하라. 하나. 모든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로 하여금 어디까지든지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조선을 세운 지 사천이백오십이 년이 되는 해 삼월 초하루 조선민족대표 손병희, 길선주, 이필주, 백용석, 김완규, 김병조, 김창준, 권동진, 권병덕, 나용환, 나인엽, 양순백, 양한묵, 유여대, 이갑성, 이명용, 이승훈, 이종훈, 이종일, 임예완, 박준승, 박희도, 박동환, 신홍실, 신석구, 오세창, 오화영, 정춘수, 최성모, 최린, 한용운, 홍병기, 홍기조.
친일로 변절한 민족대표 삼 인을 아십니까? 시간이 지나고 또 일제의 탄압과 회유가 심해지면서 이들 가운데 변절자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천도교 신파의 거두 최린, 기독교 측의 정춘수와 박희도 등 삼 인이 그들입니다. 삼십삼 인은 아니지만 독립선언서를 기초한 최남선을 포함하면 네 명, 또 아직도 일부 행적을 두고 친일 의혹을 사고 있는 이갑성까지 포함하면 다섯 명이 되는 셈입니다. 이들 가운데 이갑성을 제외한 삼 인은 친일 행적으로 인해 건국훈장을 받지 못했으나 이갑성은 박정희 정권 시절 건국훈장 대통령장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아, 위대한 우리 민족이여, 우리 조상들이여, 일본 놈들에게 빼앗긴 나라를 다시 찾으려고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키신 애국지사들이여, 덕분에 우리 후손들이 평화를 누리고 올해 선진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친일파들과 함께 손을 잡고 나라를 지배했던 미군정과 이승만 정권으로 인해 친일파들을 한 번도 처벌하지 못한 대한민국은 노덕술과 같은 친일 매국노가 독립 후 형사가 되어 독립투사들을 악랄하게 고문했고, 대를 이어 친일파 후손들이 호혜호식하고 기득권 세력으로 남아있습니다. 아직도 일만원권 지폐에 친일파 화가가 그린 세종대왕 초상화도 있고 많은 친일 매국노들이 애국지사들이 누워있는 현충원에 버젓이 함께 누워있고 정치계뿐만 아니라 문화계에도 친일잔재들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아, 애통하도다. 나에게 한 발이 총알이 있다면 외놈보다 나라와 민주주의를 배신한 매국노 배신자를 백 번 천 번 먼저 처단할 것이다. 왜? 외놈보다 더 무서운 적이니까. 김구 선생의 말씀이 오늘따라 더욱 가슴에 와닿습니다.